자, 535번입니다. 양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가 1일 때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요 식을 만족한 xy에 대해서 얘의 최소값입니다. 자, 넘겨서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자, 요걸 이제 요 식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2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자, 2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죠. 그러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입니다. 자, 얘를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게요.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2x. 자, 1차항 계수 2로 나눈 값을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 이렇게 되죠. 자, 앞에 세 개 항을 인수분해하시면 x 빼기 3분의 1의 제곱, 쟤는 곱해서 나가야 됩니다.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1. 따라서 최소값은 x가 3분의 1일 때 최소값 3분의 2를 갖게 되겠죠.